보라색? 보라색. 좋아요. 보라색. 이게 보라색인 줄 알고 꺼냈는데 보라색이 아니네? 보라색이 없네? 아, 모르겠어요. 이게, 이건 파란색인데 한번 읽어볼게요. 자, 다시 만난, 다시 만날 날까지 건강하세요. 기다릴게요. 사랑해요. 일본 팬입니다. 키미에, 키미에 이또. 네, 브이이고요. 사열 오 번. 네, 저기, 저기 계시는 분이세요? 네, 감사합니다. 네, 일본 팬분께서 키미에 이또님께서 정말 다시 만날 날까지 건강하시고, 네, 기다린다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. 제가 어, 사실은 원래 하나만 읽었는데 몇 개를 빨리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정성스럽게 이렇게 종이를 접어주셨어요. 투 지배우님, 오빠 안녕하세요. 저는 원희정이라고 합니다. 이정이, 원희정이라는 친구가 네, 편지를 써주셨어요. 오빠 콘서트에 오게 돼서 영광이에요. 네, 와주셔서 정말로 고마워요. 어, 지금 콘서트장 밖에서 급하게 쓰는 거라 못난 글씨 이해해주세요. 네, 글씨를 못 쓰기는 했네요. 어, 오빠, 저는 비록 제 얼굴은 못 지켰지만 오빠는 군대 가셔서도 얼굴 꼭 지키세요. 제대 날까지 멋진 성인의 모습으로 성장하여 기다리고 있을게요. 사랑해요. 라고 네, 써주셨네요. 얼굴 못 지켰다고요? 어, 어, 누구예요? 네, 아, 어, 그 잘 지켰는데. 네, 너무, 네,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<laughs> 네, 금방 다녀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줘요. 고마워요. 어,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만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빨간색 편지를 한번 읽어볼게요. 네, 네, 빨간색 편지를, 아, 아주 정성스러운 빨간색 편지를 제가 읽어보겠습니다. 지배우님께, 배우님 콘서트 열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해요. 네, 사실 어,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열 수 있는 거예요. 네, 없었으면 혼자서는 콘서트를 할 수 없습니다. 네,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이렇게 보러 올 수 있어서 오늘 너무너무 설렘설렘해서 일하는 중에도 이렇게 일, 일에 집중하기가 힘들었어요. 아, 그러면 안 되는데요. <laughs> 마음이 이곳에. 네. 근데 뭐 가끔 그런 날도 있어야 좀 숨 쉴 수 있잖아요. 배우님 건강히 군대 잘 다녀오시고요. 내 인생 중에 최고로 좋아했어요. 네, 정말 감사해요. 어디, 어디 계세요? 이 층 이 구역 삼 번, 삼 열의 사 번 윤유미 씨. 아, 감사합니다. 인생에 있어서 최고입니까? 확실합니까? 네. 맞으면 이렇게, 이렇게 막 손, 막, 아, 아유, 감사합니다. 진짜 맞나봐요. 정말 고마워요.
아, 이제 제가 늘 받기만 했던 편지를 한번 답장을 하겠습니다. 제가 쓴 편지를 읽어드릴게요. 아, 여기 물건이, 네, 여기 있네요. 네. 저의 마지막 편지는 아니지만 <laughs> 한번 읽어볼게요. 사랑하는 그대에게. 네, 콘서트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십 년을 되돌아봤던 것 같아요. 나에게 십 년은 새로운 도전이었고요. 그리고 앞만 보고 달렸던 치열한 달리기 같았고요. 그리고 그 길 위에서 즐거워서 웃기도 했고요. 때로는 외로움에 혼자 울기도 했던 것 같아요. 좋은 선후배 동료들을 만나서 인생에 잊지 못할 작품과 추억을 많이 많이 남겼던 것 같고요. 많은 팬분들에게 정말로 진심 어린 사랑을 받았던 것 같고요. 늦은 밤 불러내면 저렇게 달려와주는, 네, 친구들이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. 어, 너무나도 벅찬 사랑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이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내가 되는 사람일까? 항상 의심하고 항상 고민했습니다. 지금 여기에 우리가 함께 일 수 있는 건 어, 언제나 변치 않고 응원해준 모두 여러분 덕분이었습니다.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제가 달릴 수 있었어요. 고맙습니다. 정말 고맙다는 말로는 부족할 만큼. 군대를 가면 무엇이 가장 그리울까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거, 그리고 술 많이 마시지 마라, 일찍 들어와라 잔소리를 하면서도 챙겨주시던 우리 엄마, 그리고 엄마의 집밥이었던 것 같아요. 모두 많이 진심으로 보고 싶고 그리울 겁니다. 저요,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다녀올게요. 여러분들한테 자랑스러운 사람 되기 위해서 노력할게요. 이천십구 년에 웃으면서 다시 만납시다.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길 부디 뜨겁게 사랑합니다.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이일 그대를 사랑하는 창욱이로부터. 네. 이렇게 편지를 한번 저도 써봤습니다. <laughs> 너무너무 고마워요. 이 편지를 물론 제가 이 앞에서 다 읽어드리진 못했지만 제가 집에 가지고 가서 한 장 한 장 다 정성스럽게 읽어보겠습니다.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. 충성. 뭐야? <laughs> 백경희 씨?
네, 이 층, 네, 이 층 뭐 이게 무슨 씨 일 구역 십 번 이십, 십 열에 이십 번 백경희 씨께서 건강히 잘 다녀오세요. 충성. 네, 아주 간, 간단 명료하게. 되게 지금 감성적이었는데 눈물 날 뻔했어요. 사랑하는 지배우님, 언제나 긍정적인 에너지로 주변까지 밝게 비춰주는 우리 배우님, 군 복무 기간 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다 오세요. 기다리고 있을게요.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만들고 뜻깊은 시간 되시길 화이팅. 이은영 씨께서, 네, 감사합니다. 뜻깊은 이은영 씨? 네, 이은영 씨 뜻깊은 시간 꼭 만들고 올게요. 네, 이거 꼭 무슨 라디오 방송하는 것 같아요, 느낌이. 네. 아, 그럴까요? 디제이 한번 해볼까요? 네, 뭐 물론 제가 꾸준히는 못하겠지만 어떻게 한번 그냥 스페셜 디제이처럼 한번. 네, 여러분 잘 자요. <laughs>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. 네, 알겠습니다. 아, 정말 이제 아쉽게도 마지막 곡만 남겨두고 있습니다. 네, 지난 십 년 동안 여러분들이 저한테 주셨던 사랑에 보답하고 싶었고, 네, 사랑을 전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었는데요. 그게 이 공연을 통해서 잘 전달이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을 위한 공연이었고요. 여러분들 때문에 할 수 있었던 여러분들에 의한 공연이었습니다. 네, 저도 정말 씩씩하게 군대 잘 다녀올 테니까요. 여러분들 항상 몸 건강하시고요. 행복하게 잘 살고 알아서 계세요. 그러다가 일 년 구 개월 뒤에 다시 모입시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알겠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가 이쯤에서 마지막 곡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